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선물 옵션 만기를 맞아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에 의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하락인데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그래도 장 막판에 반등을 하면서 마무리가 돼서 코스피는 최저점은 2148이었으나 장 마감은 2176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상으로는 어제 이제 5일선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5일선인 2185는 깨졌습니다. 차트나 이런 상으로는 뭐 계속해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좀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다만 이제 이게 장막판에 들어 올리는 걸 보면 아직 그렇게 코스피가 힘이 빠지진 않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일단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일단은 매도를 계속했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연기금이 거의 뭐 3천억에 가까운 매도를 보여줬습니다. 금융투자도 7천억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의 큰 매도세는 없었지만 뭐 그 생각했던 만큼 엄청난 변동성은 없었지만 어쨌든 오늘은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관심 종목 보시면은 좀 뭐 오늘 관심 종목 보면 아쉬운 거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미국의 니콜라 얘기를 하면서 수소차가 이제 좀 미국에서 이슈가 됐었잖아요. 물론 이제 어제는 뭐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서 혹시 이제 우리나라도 이 수소차 이슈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제 이제 효성 첨단 소재를 관중에 추가를 해놨는데, 제 친구 중에 이제 효성 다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효성 다니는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사지 마라, 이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자꾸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 시초에 들어갈까 하다가 그래도 뭐 효성 다니는 친구가 얘기하는데 하면서 안 들어갔는데 오늘 뭐 플러스 20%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친구한테 미안하다는 카톡이 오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원래 이제 제가 안 사면 오르고 이제 사면 또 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뭐 아쉬운 마음이 좀 하나 드는 종목이 있었고요. 일단 제가 보유한 종목 위주로 말씀드리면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 오늘 삼양식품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거 뭐 장 마감되면서 그 상승했던 거 다 반납을 했습니다. 좀 아쉬웠고요. 오늘 송원산업 추매 조금 더 했습니다. 제가 조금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딱 이따 계좌도 <laughs> 보여드리겠지만 액수를 딱 1,000만원 단위로 맞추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이제 계속 뭐 하락을 해서 이제 물 타려고 마음은 먹고 있었는데 한 지금 딱 1,000만원 단위로 끝나질 않아서 그냥 또 물 타는 개념으로 일부 더 금액을 뒤에 딱 떨어지게 맞췄습니다. 그래서 송원산업은 비중이 조금 더 늘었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기관이 그렇게 파는 매도세가 강한 와중에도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장중에는 좀 더 상승을 했었는데 조금 시간이 갈수록 그 상승폭을 조금씩 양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은 관심 종목은 오늘 뭐 2천만 원 맞췄고요. 그 아까 얘기한 송원산업 추매해가지고 송원산업 이제 1,000만 원 딱 맞췄습니다. 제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단위로 맞추는 걸 좋아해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삼양 250, SK 250, 카카오 500 이런 식으로 딱딱 맞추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laughs> 송원산업도 1,000만 원에 맞췄고요. 그래서 이제 2천만 원에 딱 맞춰놨습니다. 그렇고 삼양식품 오늘 잠시 플러스 전환됐었는데 다시 흘러내리면서 조금 마이너스 1% 돼서 좀 파란색으로 마감했고, 송원산업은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구독자분 뭐 죄송해서 자꾸 댓글 안 남기시려고 하는데 죄송하실 필요 없고, 요거는 이제 뭐 제가 이제 2분기 실적까지 좀 보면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SK텔레콤 좀 마음 비우고 매수하긴 했지만 인간적으로 아무리 배당주지만 <laughs> 슬금슬금 계속 내리고 있네요. 예, 요것도 조금 그래도 소액 샀기 때문에 SK텔레콤은 기회 되면은 나중에 좀 더 하락하면은 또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느새 거의 마이너스 10%까지 갔다가 지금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하루 정도만 올라줘도 본전으로 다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순으로 보면 카카오랑 삼양식품 요 두 개는 지금 뭐 조만간 한 번만 올라주면 양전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송원산업, SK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주는 뭐 그냥 묻어두는 개념으로 둬도 크게 뭐 리스크나 걱정이 되진 않기 때문에 일단 두려고 하고요. 이제 문제는 저희 kodex200과 코덱스 인버스입니다. 그래도 저는 오늘이나 여지까지 며칠 동안 타이거 인버스로 조금 계속해서 실현손익을 냈고, 실현손익을 내는 와중에 보시다시피 총손익이 뭐 거의 400만원까지 갔었고, 인버스, 코덱스 인버스가 마이너스 10% 정도까지 갔었는데, 지금 뭐 실현손익도 계속 그동안 꾸준히 냈고, 그 다음에 총손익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손실이. 그래서 예전 보시면은 일변 실현손익으로 6월에 지금 45만원 정도 실현손익을 냈고요.
지금 요 총손익을 일단 줄여야 되는데 요거는 그 마이너스 400에서 그래도 한 100만원 정도 줄은 걸로 일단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6월 말에 또 제가 이제 결산으로 또 공유를 드리겠지만 지금 저는 상황에서는 오늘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타이거는 정리를 했고요. 그냥 이제 마이너스가 예전엔 한 10% 정도 돼서 단기간에 이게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서 타이거를 매수했었는데 이번에 그 이제 손실률이 줄어들면서 인버스, 코덱스 인버스를 집중하려고 5천만원 비중 실었고요. kodex200은 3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는 내일이라도 kodex200이 한번 1% 이상만 올라주면 요거 이제 또 수익 실현하면서 비중 조절할 수 있고요. 인버스로. 인버스 같은 경우도 예전엔 마이너스 10% 정도라서 조금 단기적으로 희망이 없어 보였는데 마이너스 5%까지 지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한 100포인트 정도, 한 2060 정도, 한 2060 정도까지 한 5% 정도만 조정이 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제가 썸네일에 쓴 것처럼 끝까지 끝까지 매수해서 인버스 꼭 먹고 나올 예정입니다. 뭐 오늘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에 그래도 뭐 2, 3% 이상 뭐 크게 변동성은 있진 않아서 크게 수익이든 크게 손실 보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곱버스나 인버스 가지신 분들은 그래도 오랜만에 손실이 조금 줄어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본연구원에서 나온 걸 따르면 사실 뭐 크게 의미 없는 얘기들이지만 그래도 제가 뇌피셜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어쨌든 그래도 좀 더 객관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올해 성장률이 마이너스 0.8%, 코스피는 2050에서 2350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밴드 안에서만 간다면 올해 하반기 <laughs> 만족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 밴드 안에서 움직이면 인버스도 어느 정도 본전으로 정리가 될 걸 같고요. 하단을 터치한다면, 상승을 한다면 kodex200 수익 실현하면서 또 인버스 단가 낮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 밴드 안에서 움직이길 희망을 하는데 두고 봐야죠. 여기 보면 대규모 2차 확산 때 마이너스 1.9%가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정확히 예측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보시면은 하반기에 2350까지 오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거의 한 180포인트 정도 더 오를 수 있다는 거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좀 정확한 건 아닌 게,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2차 감염 확산 시에는 뭐 양적 완화를 하냐 안 하냐, 그 이제 그 재정정책에 대한 그런 그 이슈도 있고, 금리 인하를 더 할 거냐라는 통화정책 이슈도 있기 때문에 뭐 이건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경기순환 국면상 2분기가 경기 저점이다. 그래서 하반기는 회복 국면이 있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사람들이 다른 것보다 이제 요즘은 두 자릿수로 계속해서 그 확진자가 나오는데도 사실 크게 사람들이 동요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사람들이 그냥 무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상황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아, 이건 그냥 조금 함께 가야 된다고 다들 좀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무뎌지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조금 걱정도 돼서 좀 하반기에 좀 질병 이슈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떠나서 예, 그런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뭐 다들 뭐 이런 거는 그냥 참고만 하셔서 매매하는데 너무 한쪽에 그냥 올인하지 마시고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모두 수익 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